안녕하세요, 친구들. 역량 만점 사회 유소진입니다. 선생님과 함께 재미있게 듣다 보면 여러분들의 사회 실력은 어느새 튼튼해져 있을 거예요. 오늘도 재미있게 들어볼까요? 촌락과 도시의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늘 여러분들이 제대로 소화시켜 해 가야 할 영양소는요. 촌락과 도시의 공통점, 촌락과 도시의 차이점, 촌락 문제, 도시 문제입니다. 제대로 소화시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촌락과 도시를 비교해 봐야겠습니다. 촌락과 도시의 이 공통점과 차이점을 알아보기 위해선 어떤 걸 살펴봐야 할까요? 먼저 사람들이 하는 일을 비교해 봐야 해요. 그리고 어떤 산업이 발달했는지 그 발달한 산업의 모습을 비교해 봐야겠습니다. 어, 사람들이 사는 집의 모양을 비교해 보면서 또 촌락과 도시의 공통점이나 차이점을 알아볼 수도 있어요. 교통시설을 이용하는 모습도 비교해 보며 그 내용을 살펴볼 수 있고요. 사람들이 땅을 이용하는 방법을 비교해 보는 것도 촌락과 도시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알아보기 위해 살펴봐야 할 점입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살펴보다 보면은 촌락과 도시가 어떤 것들이 다르고 어떤 것이 비슷한지 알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촌락과 도시에서 다른 점이 뭐가 있나요? 음, 촌락에는요, 앉아있으면, 어, 사람들을 아주 많이 만나긴 어려울 것 같아요. 촌락에 살고 있는 이 마을의 사람들, 어, 몇 명뿐이 못 만날 것 같아요. 하지만 도시에 가면요, 도시의 거리에 다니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도시이다 보니까 앉아있다 보면 우리 동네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만날 것 같은데요. 그래요. 요런 차이점들을 선생님과 함께 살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촌락과 도시를 비교하는 첫 번째 내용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촌락과 도시의 경관을 먼저 비교해 볼게요. 경관이라고 하는 것은 눈으로 보여지는 모습을 말합니다. 촌락은요, 주로 넓은 들판이나 높은 산, 바다와 같은 자연 환경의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도시는요, 주로 도로나 높은 건물, 버스나 지하철과 같은 인문 환경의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인문 환경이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환경들을 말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땅을 이용하는 모습을 살펴볼까요? 촌락은 논과 밭, 산림이 많고요. 넓은 면적의 땅을 드문드문 이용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면적에 비해서 사람들이 살고 있는 숫자가 도시에 비해 적기 때문에 넓은 면적의 땅들을 이용하고 있는 거죠. 도시는요, 높은 건물 등을 중심으로 촌락보다 좁은 면적의 땅을 다양한 방법으로 이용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도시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다고 했었죠. 오늘날 우리나라 인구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도시에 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면적을 비교해 보면요, 국토 면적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촌락이에요. 자, 그러니까 좁은 면적, 이십 퍼센트도 채 안 되는 도시의 이 면적을 갖고 있고 그곳에 우리나라 인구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살고 있다는 얘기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사네요. 그러다 보니까 좁은 면적의 땅을 아주 집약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높은 건물을 짓고 그곳에서 층층마다 다양하게 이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요, 촌락과 도시의 발달한 산업을 살펴볼까요? 촌락에서는 주로 자연 환경을 이용하는 산업들이 발달해 있었습니다. 농업, 어업, 임업을 하고 있었어요. 도시는 주로 제조업, 물건을 만드는 산업을 제조업이라고 하죠. 또는 서비스업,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필요한 활동으로서 이제 제공해주는 산업이 서비스업입니다. 뭐 교육업이라든지 또는 의료사업 이런 것들, 운송업과 같은 것들이 서비스업에 해당해요. 자, 이렇게 산업도 다르게 발전해 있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촌락은 농업, 어업, 임업과 같이 자연환경을 주로 사용하는 산업이 발달해 있었고, 도시는 제조업이나 서비스업이 발달해 있었습니다. 인구 밀도도 다르다고 했죠. 촌락은 인구 밀도가 낮고요. 도시는 인구 밀도가 높았어요. 자, 집의 모습은요. 어, 촌락은 낮은 집이 많고 마을의 규모가 작아요. 집들이 흩어져 있는 경우도 많고요. 도시는 높은 집이 많고 사람들이 사는 지역을 계획적으로 만든 곳이 많습니다. 자, 이렇게 촌락과 도시의 차이점을 살펴봤어요. 자, 촌락과 도시의 차이점을 살펴보고 나서는 비교해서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촌락과 도시의 비교 보고서에는 조사 지역의 모습의 사진이 담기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은 바닷가 근처에 있는 촌락과 도시인 바로 전라남도 해남군과 울산광역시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전라남도 해남군은요, 바다에 위치한 촌락, 어촌에 해당하고요. 울산광역시는요, 바다에 위치한 도시에 해당합니다.
공통점은 둘 다 바닷가에 위치한 지역이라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이 마을을 이루며 살아가고 있다는 점이 공통점입니다. 촌락과 도시 모두 자연 환경과 더불어 살아가고 있었어요. 바다라고 하는 자연 환경과 더불어 살아가고 있는 두 곳이네요. 자, 이렇게 공통점을 살펴봤고요. 이번엔 차이점을 보도록 할까요? 전라남도 해남군보다 울산광역시에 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촌락에는요, 높은 건물이 많지 않지만 울산광역시와 같은 도시에는 높은 건물이 많아요. 촌락은 자연환경을 이용하는 일들이 발달했고요. 도시는 물건을 만들거나 편리한 생활을 도와주는 일들이 발달했습니다. 자, 이걸 보고 생각한 점이나 느낀 점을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촌락과 도시의 다양한 모습들을 비교하는 활동이 재밌었다든지 또는 어, 자연환경을 모두 이용을 하지만 서로 다르게 이용하고 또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모습이 있는 것 같다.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촌락과 도시에 대해서 비교해 봤습니다. 자, 그럼 비법을 정리해 볼까요? 촌락과 도시의 경관은요. 촌락은 자연환경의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고요. 도시는 인문환경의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촌락은 넓은 면적의 땅을 드문드문 이용했지만 도시는 좁은 면적의 땅을 다양하게 이용했어요. 촌락에서는 농업, 어업, 임업과 같은 일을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도시에서는 제조업이나 서비스업을 하는 사람이 많아요. 촌락의 집의 모습은 낮은 집이 많고요. 마을의 규모가 작고 집들이 흩어져 있는 경우가 많았다면 도시는 높은 집이 많고요. 사람들이 사는 집을 이 지역을 계획적으로 만든 곳이 많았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촌락 문제와 도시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촌락의 문제입니다. 촌락에서는 일손 부족 문제가 나타나고 있어요. 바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줄어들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문제입니다. 그와 함께 소득 감소 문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요, 외국에서 값싼 농산물들이 또 농수산물들이 많이 수입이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농수산물 가격이 내려가게 되고요. 촌락에 사는 사람들의 수입이 줄어들게 된 것이죠. 자, 이렇게 일손 부족 문제와 소득 감소 문제라고 하는 촌락의 문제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촌락의 인구 구성을 보면요. 나이가 많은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의 비율이 나머지 인구들보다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유를 살펴보면은 도시가 발달하면서 촌락 사람들이 일자리를 찾아서 도시로 이동하게 되었기 때문이죠. 촌락의 인구는 점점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그와 함께 고령화 현상이 나타나면서 촌락에 사는 노인의 인구는 조금씩 늘어나고 있지만 어린이의 수는 또 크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촌락이 이렇게 인구가 감소하게 되었기 때문에 일손이 부족해져서 생산활동을 하는데 많이 힘이 들겠네요. 거기다가 사람들이 많이 살지 않기 때문에 장사도 잘 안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상점이나 문화시설들이 장사가 잘 되지 않아서 문을 닫게 되어서 더욱더 불편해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지 알아볼까요? 먼저 일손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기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손 부족도 해결하고요. 생산량도 늘리고 있어요. 농기계를 이용을 하게 되면은 농사 지을 때 사람이 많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품질 좋은 농수산물을 생산해서 소득을 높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킹스베리라고 들어보셨어요? 킹스베리? 자, 이건요, 달걀보다 크다고 해요. 굉장히 큰 딸기입니다. 그래서 킹스베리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달걀보다 큰 딸기인 킹스베리는 어, 좀 더 비싼 가격에 팔 수 있기 때문에 소득이 높아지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자, 이렇게 다양하게 촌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네요. 자, 귀촌이라고 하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 있나요? 최근에 티비를 보면은 귀촌 또는 귀농 이런 단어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귀촌이라고 하는 것은 도시에 살던 사람들이 촌락으로 삶의 터전을 옮기는 것을 말합니다. 귀농은 농촌이라고 하는 촌락으로 터전을 옮기는 거죠. 자, 귀촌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도시에서 촌락으로 이사를 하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이렇게 귀촌이 늘어나게 되면은 아무래도 촌락의 인구 감소 문제도 좀 해결이 될 수 있겠죠. 자, 귀촌을 지원하기 위해서 지역사회나 정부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귀촌하는 사람들이 촌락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촌락 생활에 관련된 다양한 정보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시청이나 군청을 비롯한 지역의 공공기관에서는 도시보다 부족한 문화시설이나 편의시설을 또 촌락에 보충해주기 위해서 폐교나 마을회관을 새롭게 단장하기도 한다고 해요.
자, 지금까지 촌락의 문제에 대해 살펴봤고요. 이번엔 도시 문제를 살펴볼까요? 도시 문제를 보면은 어, 좁은 지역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면서 생기는 문제들이 많습니다. 쓰레기 문제, 주택 부족 문제, 교통 혼잡 문제, 환경 오염 문제, 범죄 증가 문제, 일자리 부족 문제, 소음 공해 문제까지. 정말 도시 문제가 많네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살다 보니 아무래도 쓰레기를 버리는 숫자도 많아지겠고, 그래서 쓰레기가 너무 많아서 생기는 쓰레기 문제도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데 집은 부족해요. 그래서 주택 부족 문제도 나타나겠죠. 교통 혼잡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차도 많겠죠. 많은 차들이 다니다 보면은 교통이 혼잡한 문제도 발생할 수 있어요. 자, 이처럼 도시의 인구가 많아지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살펴볼게요. 쓰레기 문제를 예를 들어볼까요? 개인적으로는 쓰레기를 줄이려고 노력하고 발생된 쓰레기는 분리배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좋겠죠. 친구나 이웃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쓰레기를 줄이는 캠페인을 벌이기도 하고요. 공공기관에서는 쓰레기를 분리 배출할 수 있는 시설을 만들고 이를 지키지 않을 경우에는 과태료를 내도록 하고 있습니다. 과태료는 법적으로 지켜야 할 일을 지키지 않은 사람들에게 벌로 내게 하는 돈을 말합니다. 이처럼 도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또 노력을 하고 있네요. 어, 이 밖에도 일자리가 부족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일자리 제공을 위한 일자리 박람회를 개최한다든지 새로운 기술을 개발해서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들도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비법을 정리해 보도록 할까요? 촌락의 문제, 일손 부족 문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기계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생산량도 늘리고 있습니다. 또한 소득을 높이기 위해 품질 좋은 농수산물을 생산하고 있었어요. 킹스베리 기억해 두세요. 자, 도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도 노력하고 있었죠. 다양한 도시 문제 가운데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개인적으로는 쓰레기를 줄이고 분리배출하려는 노력을 하고요. 친구나 이웃과 함께 쓰레기 줄이기 캠페인도 전개합니다. 공공기관은요, 쓰레기를 분리배출할 수 있는 시설을 만들고 이를 지키지 않을 경우 과태료를 내도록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의 내용도 모두 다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내는, 그렇죠, 상큼한 비타민 퀴즈 만나보도록 할까요? 자, 선생님이 얘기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제조업, 서비스업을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좁은 면적의 땅을 다양하게 이용하는 곳이에요. 이곳이 어디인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 우리 비타민 퀴즈의 정답도 맞춰볼까요? 지난 시간에 우리 자연 환경을 많이 이용해서 살아가는 곳이 어디인지를 물어봤었죠? 그곳은 바로 촌락이었습니다. 다음 시간도 문제 잘 맞춰주도록 하세요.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기다리고 있을게요. 안녕!